안녕하세요. 조감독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요, 스마트폰에 있는 화면을 컴퓨터나 노트북으로 화면 공유를 할 수 있는 그런 미러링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그대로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일단 컴퓨터의 OS 버전은 윈도우 10 버전입니다. 윈도우 10 버전에서 어떻게 설정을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처음에 시작 버튼을 누르시고 여기 설정창을 클릭을 하십시오. 그러면 이 중에서 이제 시스템이라고 있습니다. 시스템을 클릭을 하시고 밑에 내려보시면은 여기 PC의 화면 표시라고 있습니다. PC의 화면 표시를 클릭하시면 첫 번째, 어디에서나 사용 가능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PC에 표시하도록 요청은 처음에만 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요거 켬, 끔 모드를 켜주시면 됩니다. 한 가지 이제 주의하실 점은, 요 노트북 같은 경우는 전원이 꼭 연결이 돼 있어야 이 미러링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전원 연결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는 이 기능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PC에서 설정하는 방법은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스마트폰에서는 어떻게 설정을 하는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스마트폰을 이렇게 보시면 위에 바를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화면 공유라고 있죠. 이 화면 공유를 눌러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미라캐스트 검색을 한 다음에 보이시죠? 예, 이렇게 그대로 미러링이 된 거를, 네, 이렇게 미러링이 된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하나 틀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영상을 하나 클릭을 해서
함께 만드는 복지. 대한민국 대표 복지 포털 복지로.
이거 광고가 지나가고요.
동영상으로 녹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컴퓨터 화면을 동영상으로 녹화하는 방법에는
쉽게 미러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영상을 컴퓨터로 이렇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방법이 있으니까 쉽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시려면은 아까 전에 그 화면 공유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원래대로 미러링이 이렇게 해제가 됩니다. 네, 오늘은 스마트폰의 화면을 노트북이나 PC로 미러링해서 화면 공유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